자, 참가팀을 소개합니다. 아, 삼 레인에서 인천광역시 팀이 뛰겠습니다. 김영미 선수가 첫 번째 주자. 어, 서울팀은 사 레인입니다. 한성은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오 레인에서는 경기도 팀이 어, 레이스를 먼저 펼칩니다. 윤주희 선수가 어, 첫 번째 주자로 뛰겠습니다.
네, 윤주희 선수도 무시할 수 없는 선수죠.
네.
자, 제일 중요한 게 이렇게 천육백 미터 네 명이 이어달리는 것은 어, 자신의 페이스 평정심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평상시 자신이 훈련했던 대로 그대로 이어져야지 앞에 가는 선수를 바로 따라잡아서는 안 되죠.
네. 네. 자, 먼저 첫 번째 주자들부터 출발을 하겠습니다. 경기 출발합니다. 천육백 미터 릴레이 여자 고등부 결승전.
자, 삼 레인은 인천이고요.
네.
사 레인 서울, 오 레인이 경기입니다.
네. 자, 먼저 첫 번째 주자들은 자기 코스를 뛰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어, 사백 미터 단거리니까 스프레드 코스를 뛰어줘야 되고요.
네.
두 번째 주자가 백이십 미터를 지나면서 이제 오픈으로 들어올 수 있는 룰이 있습니다.
네.
자, 처음에 출발할 때 레인과 레인의 그 출발 지점이 약 칠 미터 정도 차이가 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칠 미터 정도 차이에서 조금 더 벌어지게 되면은, 에, 순위가 좀 경기도 팀 지금 맨 앞서 나오고 있잖아요.
네. 네.
칠 미터가 돼야 되는데 지금 거리가 더 넓어졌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 주자로 달리고 있는 윤주희 선수가 잘 달려주고 있는 거죠.
네. 자, 경기도가 지금 초반 페이스가 어, 좋습니다.
네, 서울이 조금 페이스가 낮아요.
네.
인천이 또 앞서 있고요.
그렇습니다.
자, 경기도가 네,
자, 경기도는 벌써 바톤을 넘겨줘요. 네. 이희수 선수가 받았습니다.
네, 윤주희 선수가 잘 떠준 거죠.
경기도. 네. 자, 경기도는 두 번째 주자 이희수고요. 어, 인천은 김희윤 선수가 받았습니다. 서울은 나현선 선수고요. 이제 두 번째 주자 연결됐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오픈으로 들어옵니다.
네. 어, 오픈인데 계속 자기 코스로, 아, 이제 들어오는군요.
네.
네.
자, 이게 바로 들어온 게 아니라 대각선 쪽으로 코너를 보면서 들어오면은 더 짧은 거리를 뛰게 되는 거죠.
네. 아, 네.
아, 경기도가 월등합니다.
아, 거리 많이 벌리고 있는데요.
네, 이희수 선수.
네. 여기서 이 위는, 아, 지금 서울이 많이 따라왔습니다. 자, 경기도가 월등히 선두고요. 지금 이 위 싸움 치열합니다.
자, 오십 미터 정도 앞서가죠.
네. 어, 차이가 큰데요. 이제 경기도는 어, 세 번째 주자가 벌써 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김애영 선수죠.
네.
자, 세 번째 주자 경기도 김애영 선수가 바턴을 받았어요.
예. 자, 경기에 김혜영 선수 세 번째 주자. 자, 이제 인천도 세 번째 주자로 연결됩니다. 또 지금 서울도 세 번째 주자로 바톤을 넘겨줬습니다.
네, 최시연 그리고 이재원 선수, 인천, 서울.
네. 그렇습니다. 인천과 서울.
아, 갈수록 더 거리가 차 많이 벌어집니다.
네.
자, 세 번째 주자 김애영 선수가 받을 때는 약 육십 미터였는데 지금 한 팔십 미터로 더 벌어졌죠.
네. 네. 그렇습니다.
김애영 선수가 그만큼 기량이 뛰어나다는 겁니다.
네. 자, 여기서 서울이 이 위로 올라섰습니다. 일단. 어, 삼 위는 인천이고요. 자, 경기도 오늘 경기 잘 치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직선주로 들어오고 있는 경기도 선수단인데요. 김애영 선수. 자, 경기도는 마지막 임하늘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경기도는 이제 바톤을 넘겨줬습니다.
네.
마지막 주자 임하늘 선수 출발합니다.
네, 임하늘 선수가 경기도에서 에이스라고 볼 수 있죠.
네. 아, 네. 아, 물리적으로도 이제는, 네, 물리적으로도 많이 앞서고 있는 경기도.
마지막 앵커를 뛰고 있습니다. 자, 서울 그리고 인천 순서죠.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선두는 상당히 앞서면서 경기를 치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서울 인천 순인데요. 자, 이 경기도, 자, 이제는 뭐 거의 이변이 없는 한, 아, 이 우승은 경기도가 아닐까 이런 생각도 조심스럽게 해보고요.
그렇죠.
네.
오히려 은메달을 놓고 서울과 인천의 경쟁이 되겠죠.
그렇습니다. 네. 자, 경기도의 임하늘 선수 힘차게, 아, 금메달을 향해서, 어, 달려오고 있습니다.
또 서울과 인천이 또 거리 차이가 많이 나기 시작해요.
네, 서울이 많이 거리차를 벌리고 있습니다.
네, 서울의 마지막 앵커 이유진 선수.
네. 자, 그리고 인천은 김나영 선수가 달려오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경기도 임하늘 선수가 도착합니다. 천육백 미터 릴레이 여자 고등부 결승전에서 자, 경기도가 우승을 차지합니다. 자, 그리고 이 위로 달려오고 있는 팀은 서울이에요. 이유진 선수. 자, 은메달을 목에 겁니다. 서울특별시 선수단입니다. 자, 그리고 인천의 김나영 선수. 자, 마지막에 좀 페이스가 느려졌는데요. 자, 인천팀이 삼 위를 차지하면서 동메달을 목에 겁니다. 자, 선수들 모두 더운 날씨 속에서, 어, 참 열심히 레이스를 펼쳐줬습니다. 자, 이 경기도 팀은 이 금메달을, 어, 차지하다 보니까 힘들 텐데요. 전혀 뭐 힘든 표정이, 어, 보여지지 않습니다.
네, 금메달을 땄으니까 어떻게 보면 마음이 더 고양되겠죠.
네. 네.
힘든 것을 잊어버리는 거죠.
네. 자, 경기도가 금메달, 서울이 은메달, 어, 인천이 동메달을 차지하면서 여자 고등학교부 천육백 미터 릴레이 결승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임하늘 선수가, 어, 정말 힘찬 질주를 마지막 네 번째 주자로 나오면서 자, 보여줬었던 경기도 팀이었습니다.
자, 이 천육백 미터 릴레이는 이 각 팀들 간의 어떤 작전도 상당히 좀 필요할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들고요.
제일 중요한 게요.
네.
어, 사백 미터를 주종목을 하는 선수들이 많은 시도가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거죠.
네. 네. 네.
앞서 말씀드렸지만 아무래도 자기 주종목인 선수가 기량이 뛰어나겠죠.
네.
만약에 선수가 네 명이 안 돼서 다른 종목에서 이렇게 합류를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자기 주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경기도 같은 경우는 선수층이 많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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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렇게 월등하게 금메달을 차지하는 그런 요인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